안녕하세요. 구로노인종합복지관 요가 강사 김민아입니다. 오늘은 소화가 잘 되는 요가 동작 준비해 보았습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수업 시작합니다. 자, 엉덩이 들썩들썩 하셔서 편안하게 해주시고 손등 무릎 위 눈 지그시 감고 키가 커지게 척추 곧게 세워주십니다. 허리가 너무 꺾이지 않게 꼬리뼈 말아서 복부에 힘 들어가게끔 호흡, 내 호흡에 맞게 마시고 내쉬고를 편안하게 한번 진행해 보세요. 오롯이 내 몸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 호흡으로 내 마음 편안해짐을 느껴봅니다. 깊게 마셨다가 길게 내뱉어 보실게요. 천천히 눈을 뜨시면서 눈 깜빡깜빡 호흡. 자, 양손 위 쭉 끌어올려서 뒤통수 손깍지 가슴 활짝 열어서 위천장 살짝 바라보시고 등 쪽 강한 자극 오시게끔 등 팔꿈치 밀어봅니다. 자, 내쉬는 숨에 살짝 오므려서 후. 한 번 더 숨 마시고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내쉬는 숨 고개 숙일게요. 한 번 더 숨 마시면서 등 쪽과 날개 쪽지 자극 느껴보시고 내쉬고 호흡 후. 천천히 마시면서 등 곧게 세우시고 팔 편안하게 무릎이 놓습니다. 숨 마시고 가슴을 앞으로 쭉 내밀어 보시고 날개 쪽지가 아래로 아래로 끌어내려 보실게요. 내쉬는 숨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배꼽 시선 바라보시고 한 번 더 마시고 가슴 활짝 열어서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모아주실게요. 내쉬는 숨 등 척추 말아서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어봅니다. 후. 천천히 등척추 곧게 펴주시고 오른손 엉덩이 옆에 살짝, 왼손 뒷짐 주실게요. 가슴 활짝 열어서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이면서 손등 바라봅니다. 팔꿈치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는 분 내려가시고 엉덩이 뜨지 않게 호흡. 이때 왼쪽 어깨가 숙여지지 않게 조금 더 열어볼게요. 이번에 숨 마시면서 살짝 고개 돌려서 천장 바라보십니다. 복부에 힘 들어가는 거 느껴보시고, 자, 이번에 왼팔을 풀어서 오른쪽 바닥에 짚고 후 고개를 툭 떨어뜨립니다. 자, 짚고 짚고 올라오시고, 이번 반대쪽 왼손 짚고 오른손 허리 뒷짐, 가슴 활짝 열어서 왼쪽으로 숙여 보실게요. 손등 바라봅니다. 내쉬는 숨 조금씩 조금씩 팔꿈치 낮춰보시고 복부에 힘 들어가는 거 느껴봅니다. 오른쪽 어깨 활짝 더 열어줄 수 있으시면 열어주시고 숨 마시고 천장 바라보실 수 있으시면 바라보실게요. 자, 이번에 오른팔 풀어서 바닥 짚고 상체 앞으로 숙여봅니다. 자, 천천히 짚고 짚고 올라오십니다. 다리 앞으로 두 다리 뻗으셔서 자, 위아래 토닥토닥. 자, 주먹으로 한번 툭툭툭 다리 두드려 주시고, 자, 종아리도 두드려 주시고 발등도 한번 두드려 주시고 종아리 안쪽 허벅지 툭툭툭 두드려 주십니다. 자, 이번 다리 옆으로 벌리셔서 다시 엉덩이 들썩들썩 엉덩이 바깥으로 빼내실게요. 허리 곧게 세주시고 발끝 몸쪽으로 양손 바닥. 자, 오른쪽으로 8번, 왼쪽으로 8번 가실게요. 자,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번에 정면 앞으로 숙였다가 올라오기 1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조금 더 앞으로 손을 뻗어서 내려갈 수 있게끔 무리하지 말고 발끝이 앞으로 쏠리지 않게 천장 쪽으로 바라볼 수 있게끔 해주십니다. 천천히 짚고 짚고 올라오셔서, 자, 허벅지 안쪽 토닥토닥. 자, 두 다리 터덕터덕 털썩털썩 하셔서 모아주실게요. 자, 이번에 일어나셔서 준비합니다. 자, 양손 허리 뒤꿈치를 살짝 들었다가 내려주기 5번 한번 가볼게요. 허벅지, 무릎, 엉덩이 힘 들어갑니다. 다시 마시고 후 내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팔과 함께 팔을 돌리면서 뒤꿈치 올리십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이제 반대 뒤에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후 내쉴게요. 어깨 위로 들썩 후 내쉴게요. 자, 이번에 다리를 오른다리 뒤쪽으로 멀리 뻗으시고 왼다리 앞으로 정면, 오른다리는 살짝 45도 틀어서 골반 정면으로 갑니다. 이 상태에서 왼쪽 무릎을 살짝 구부리실게요. 이때 허벅지를 더 신경 쓰셔야 돼요.
후 내쉬고 가능하신 분은 손 머리 위로 만세. 오른 허벅지 뒤쪽으로 이렇게 처지지 않게 더 끌어올립니다. 둘, 셋, 넷, 다섯. 후 내쉬면서 구부린 다리를 피면서 상체 앞으로 숙여봅니다. 호흡, 둘, 셋, 넷, 다섯. 자, 왼다리 구부리면서 오른다리 앞으로 당겨 쭉 엉덩이 위로 올리면서 무릎 펴보실게요. 무릎 피시기 힘드시다 싶으면 무릎 살짝 구부릴게요. 상체 배꼽과 허벅지 만난다는 느낌으로 붙여주시고 천천히 마시는 숨, 등 말고 올라옵니다. 자, 이번에 반대쪽. 자, 오른다리 앞에 왼다리 뒤쪽, 허리손 오른다리 살짝 구불려 주시고 상체 더 세워주십니다. 가능하신 분 손 위로 만세, 호흡. 왼다리 허벅지 더 신경 쓰셔서 끌어당겨 주시고, 자, 오른 무릎 살짝 피신 다음에 천천히 앞으로 숙여 주실게요. 넘어지지 않게 중심 잘 잡아주시고 힘드신 분은 살짝 무릎 구부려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앞에 다리 살짝 구부려서 뒤에 다리 따라서 발 옆에 짚고 엉덩이 다시 위로 쭉 끌어올리고 등 동그랗게 말면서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자, 이번에 앉으셔서 양손 뒤에서 깍지 주먹 쥐신 다음에 가슴 뒤로 활짝 열어서 깍지 낀 손 바닥을 누르면서 가슴 활짝 열어주실게요. 등 날개 쪽지를 더 모아주시고 호흡 한 번 더 갑니다. 마시고 내쉴게요. 후, 천천히 상체 일으켜서 손깍지 푸시고 양손 바닥 앞으로 후 내려갑니다.
자, 짚고 짚고 올라오실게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